옆에서? 끝! 땀이 나시는 것 같은데. 이슬이에요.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는 KBS 스포츠월드 수영장입니다.
KBS 스포츠월드 수영장입니다.
일단 지금 지상훈련을 하고 들어왔는데 보통 워밍업 하게 되면 개인마다 많은 차이가 있지만 저 같은 경우는 스컬링, 처음에는 자유형, 배영으로 시작해서 몸의 체온을 조금 올리고 스컬링이랑 사이드 킥, 배영 킥 주로 많이 해요. 스컬링은 물의 감각을 기르기에 좋고, 그 다음에 사이드 킥은 아니다. 배영 킥은 주로 마지막에 하는데 발목이 최대한 힘 빼고 발을 위로 최대한 위아래로 움직임을 많이 줘요. 발목을 툭툭 털어준다는 느낌으로 힘 빼고 위아래 움직임만 크게 할 정도로 하는데 이게 제 자유형 킥의 꿀팁입니다. 꿀팁 중 하나입니다.
꿀팁
이렇게 하게 되면은 발목이 많이 풀려서 자유형 킥 차는데도 도움이 되고, 발목 잘 못 쓰시는 분들이나 허벅지나 무릎으로만 킥 차시는 분들도 배영 킥으로 연습하시면은 자유형 킥 차는데 도움 많이 되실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에는 거의 평영 살짝, 아주 살짝 한 바퀴 정도 하는데 이렇게 하면은 골반도 풀려서 오히려 더 몸이 편해지더라고요. 여러분의 워밍업은 무엇인가요?
무엇인가요?
지영쌤의 워밍업 루틴 어떻게 되죠?
저는 보통 들어가면 뭐 자유형이나 배영 한 4바퀴 정도 돌고요. 그 다음에 이제 킥이나 폴 아니면 드릴 위주로 몸을 풀어요. 그 다음에 이제 메인을 넘어가는 루틴으로 연습을 많이 했었습니다.
지금 이렇게 되는 루틴은 연습 때의 루틴인 거죠?
네, 연습할 때.
그러면 시합 때의 루틴은 또 달랐나요?
시합 때는 지금처럼 몸은 많이 풀지는 않고요. 시합 때는 보통 또 사람도 워낙 많기도 하고 해서 한 2바퀴 정도 몸을 풀고 뭐, 네, 2바퀴요.
두 바퀴요? 두 바퀴면은 뭘 할 수 있죠?
아니요, 처음에 2바퀴요.
네네네.
화내지 마세요.
처음에 두 바퀴 평영으로?
처음에 뭐 자유형이겠죠. 처음에 아예 들어갈 때는 평영을 바로 하면은 뭐 고관절이나 이런 데 좀 뚜둑 소리가 나겠죠. 나이가 있으니까. 저 말고. 그래서 자유형이나 배영으로 조금 몸을 풀어준 다음에 뭐 평영 한 두세 바퀴 정도. 뭐 만약에 그날 뭐 100m다, 50m다, 200m다에 따라 조금씩 달라지는데 50이면 스프린트 위주로 뭐 head-up swim을 한다거나 아니면은 100, 200일 경우에는 조금 길게 길게 가려고 하는 그런 루틴으로 한 두세 바퀴 정도 돌고요. 그러니까 많이 시합 전에 몸을 많이 풀진 않아요. 그리고 나서 이제 스타트 연습을 하죠. 스타트 되게 치열해요. 시합장에서.
맞아. 기다림이 많죠.
맞아요. 네. 되게 그래서 저희 뭐 여담이지만 저희 코치님은 저희가 사람이 워낙 많아서 안 보이니까 무슨 색 모자 쓰신 줄 아세요? 형광주황.
<laughs> 아, 그런 이유였나요?
멀리서도 눈에 띄게끔. 네, 그런 의미였습니다. 누구도 누구도 알 수 있는, 누구보다 빠르게, 남들과는 다르게. 예원 언니는 800 선수였잖아요.
맞아요.
그러면 시합 때 몸을 어떻게 풀으셨죠?
저는 단거리 원래 배영하다가 자유형 단거리 하다가 중장거리로 넘어온 케이스라서 몸을 좀 충분하게 많이 풀어요. 힘들게보다는 강도를 아주 낮은 강도로 해서 많이 푸는데 처음에 들어가면은 사람이 많기 때문에 자유롭게 하기 좀 그래요. 평영은 거의 못하고 왜냐면 사람이 정말 물반 사람만이라서 평영 잘못하다가 부딪힐 수 있어서 거의 자유형으로 먼저 워밍업, 자유형 배영으로 한 100 정도 워밍업 하고 나서 이제 드릴을 많이 하는데 그 전에 진짜 그 뭐지?
위험해요.
몸이 뜨는 수준에 몸이 뜨는 느낌에 따라서 조금 다르게 해요. 몸이 많이 무겁고 물감각이 좀 많이 무겁다 느껴질 때는 주먹 쥐고 수영 많이 해요. 그래서 <laughs> 몸은 항상 무겁지만 조금 더 무거운 날이 있어요.
몸은 항상 무겁지 않나요? 아, 네. 죄송해요.
그래서 주먹 쥐고 하나, 그 다음에 주먹 반 쥐고 하나, 완전히 손바닥 펴서 하나, 이런 식으로 하고 또 몸이 정말 안 좋을 때는 주먹 쥐고보다는 반주먹 쥐고를 조금 많이 해요. 이렇게 하면은 손이 많이 무겁거든요. 대신에 저는 물 밖으로까지 꺼내는 자유형보다는 그냥 물 속에서 밀어주고 다시 물속 앞으로 내미는 수영을 조금 많이 해요. 그 다음에 이렇게 반주먹 쥐고 하면은 손이 많이 무겁다가 손바닥 펴서 하면은 좀 가벼워지거든요. 그 느낌을 계속 살리려고 그 느낌이 날 때까지 반복을 하는 편이고 그 다음에 사이드 킥 차줍니다. 저는 킥을 조금 중요하게 생각하기도 하고 제 수영의 중심이 킥으로 가는 수영이라서
99%를 킥으로 가시는 분이에요.
제 팔은 실속이 없는 편이라 사이드 킥을 좀 많이 차요. 왼쪽 오른쪽 차고 그 다음에 배영킥 50, 25, 25, 50으로 가고 배영킥 아까 말했던 것처럼 발 움직임 크게 해서 하고 그 다음에 몸이 정말 안 좋을 때 그것도 해요. 여기 손가락을 어깨에다가 두고 치킨이라고 불렀는데 팔꿈치로 원을 크게 돌리면서 수영을 하는 거예요. 호흡은 한 번씩 참아요. 호흡을 계속하기 조금 버겁고 불편하거든요. 대신에 어느 것에 중점을 주냐면 내 팔꿈치를 중심으로 원을 최대한 크게 그리려고 노력을 해요. 대신 손가락을 어깨에 살짝 얹고 최대한 크게 원을 그리는데 팔꿈치로 이렇게 내리 찍듯이, 팔뚝이랑 팔꿈치 내리 찍듯이 그대로 내려서 올릴 때도 최대한 팔꿈치 높게. 근데 여기서 어깨에 힘이 들어가면 팔꿈치가 높게 잘 안 올라가거든요. 이런 식으로. 이거는 많이 안 하고 한 25 정도로 짧게 짧게 끊어서 25 하고 자유형하고 25 하고 자유형하고, 이거는 한 59개 정도 하는 것 같아요. 정말 몸이 안 좋을 때는. 그 다음에 마지막에는 slow fast. 25 천천히 25 빠르게 하고 턴하기 5m, 10m 전후로 빠르게 하는 거. 그 다음에 올라와서 스타트 몇 번 뛰고 마무리합니다. 이게 제 시합 루틴이고요.
후에 몸을 풀 때는 솔직히 진짜 양심의 손을 얹고 말하면 많이 풀지 않아요.
저도 많이 못 돌아요.
힘들어요.
한 200, 300 하면 몸이 그래도 풀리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요즘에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저희가 선수하지 않고 선수 그만둔 뒤로 뭐 지금처럼 촬영을 하러 온다거나 그러면 한 많이 돌면은 두 바퀴 정도 도는 편입니다.
한창 선수할 때는 사이드 킥을 2, 300 돌았는데 이제 전체적인 워밍업을 2, 300 정도 보는 것 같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저희 운동 많이 할 때는 막 동계 때는 10,000미 정도 하고 그랬어요.
여담인데 어깨 사이즈를 재본 적이 있어요. 동계 시작 전이랑 시작 후로 어깨가 얼마나 넓어지는지 너무 궁금해서 재본 적이 있었는데 정말 거짓말 안 치고 1cm가 늘더라고요. 이건 사람마다 다를 수 있지만 그때 동계 때 그냥 한 번 들어가면은 10,000m를 찍었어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도
근데 그 10,000m를 하고 기록을 재서 기록이 안 나오면 계속 하니까 그 정도로 운동량이 많아가지고 새로운 사실을 알았죠, 그때.
아시죠 이제? 저 뭐 또 어깨 얘기 나와서 말씀드리는 건데 뭐 수영하면 어깨 넓어져요 하시잖아요. 아니에요.
아니야.
저희처럼 10,000미 이상 그렇게 많이 하시면 넓어질 가능성이 있지만 그냥 일반 분들이 수영하셨을 때는 뭐 웨이트 지상 운동을 하지 않는 이상 이렇게 많이 심하게 넓어지진 않아요.
저는 수영하고 어깨 넓어졌다는 분 한 분도 못 봤어요. 특히 여자분들. 그러니까 얼른 오세요.
걱정하지 마시고 얼른 오세요.
<laughs>
저희가 기다리고 있을게요.
자, 그럼 워밍업 소개는 오늘 여기까지 해보겠습니다.
여기까지.
말이 너무 많았죠?
여기까지.
저희 투머치토커예요.
여기까지.
<laughs>
여기까지. <laughs> 안녕.
안녕. <laughs>
와, 나 이거 진짜 오랜만에 하는데?
더해!
자, 지연 선수 입장하십니다. 그녀는 과연 얼마나 할 수 있을지. 자, 준비, 시작! 좋아요. 웃지 마세요. 힘쓰세요. 더 하세요. 자, 한 팔씩. 더 움직여야 돼요. 더 빠르게. <laughs>
레디!
고! 더해요, 더해요. 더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지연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그녀는 눕는 게 취미입니다. 그녀는 오늘도 누웠네요.